이사야 9장과 사무엘상 간의 연관성을 살펴보면 두 본문 모두 이스라엘의 역사와 하나님의 구속 계획을 다루고 있으며 특히 왕권과 관련된 주제를 강조합니다. 다음은 두 본문 간의 구체적인 연관성입니다. 이사야 9장 주요 내용. 이사야 9장은 메시아의 출현과 그가 가져올 평화와 구원의 메시지를 다룹니다. 한 아기가 우리에게 태어날 것이라는 예언을 통해 메시아가 이스라엘을 구원할 것임을 강조합니다. 주제. 메시아의 출현, 하나님의 구원, 그리고 평화의 왕국이 중심 주제로 나타납니다. 이 장은 이스라엘의 어둠 속에서 빛이 비춰질 것이라는 희망을 제공합니다. 사무엘상 주요 내용. 사무엘상은 이스라엘의 초대 왕인 사울의 통치와 다윗의 부상, 그리고 이스라엘 왕국의 형성을 다룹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사울을 세우고 그 후 다윗을 선택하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주제. 왕권의 수립, 하나님의 선택, 그리고 인간의 연약함이 중심 주제로 나타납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하나님으로부터 임명되어야 함을 강조합니다. 이사야 9장과 사무엘상의 연관성. 왕권의 중요성. 이사야 9장에서 메시아의 출현은 궁극적인 왕권의 회복을 의미하며 사무엘상에서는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사울과 다윗이 등장합니다. 두 본문 모두 왕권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루어져야 함을 강조합니다. 하나님의 선택. 이사야 9장은 메시아가 하나님의 선택된 자로서 이스라엘을 구원할 것임을 예언합니다. 사무엘상에서도 하나님은 사울과 다윗을 선택하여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십니다. 하나님의 선택은 이스라엘의 역사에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구원의 메시지. 이사야 9장은 메시아를 통해 이스라엘이 구원받을 것이라는 희망을 전달하고 사무엘상은 이스라엘이 왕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두 본문 모두 구원의 필요성과 그 방법을 강조합니다. 지도자의 역할. 이사야 9장에서 메시아는 정의와 공의를 통해 백성을 다스릴 것이라고 약속됩니다. 이는 진정한 지도자의 모습입니다. 사무엘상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의 중재자로서 왕권을 세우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인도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의 지도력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었습니다. 이사야 9장과 사무엘상은 각각 왕권의 시작과 메시아에 대한 예언을 통해 하나님의 구속 계획을 연결합니다. 두 본문은 하나님이 자신의 백성을 어떻게 인도하시고 그들을 통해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지를 보여줍니다. 이들은 또한 진정한 지도력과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합니다. 이러한 연관성들은 이사야 9장과 사무엘상이 서로 연결되어 있는 신학적 주제를 통해 하나님의 구속 계획과 왕권의 중요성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